그럼 나는 그분 존경한다. 그래서 내가 존경해서 만드는데 뭐 그런 할 말이 많소. 이 당당하게 이제 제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했는데,
대한민국의 모든 대통령을 존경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번 동상에 보면은 트루먼, 이승만 그 두 분의 동상이 마치 대화를 나누는 듯한, 그러니까 두 분이 다 정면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마주서는 듯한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그것도 의도하신 겁니까?
원래는 다보동에 설치하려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또 그런 계획도 없었고, 원래는 전쟁기념관에 세운다. 이래가지고 이제 작품을 만든 건데, 여러 가지 그 사회 현상이나 그 분위기 때문에 그건 관철되지 못하고, 이제 다보동으로 마지막에 선택하게 됐는데, 저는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인물 조각은 광선의 예술입니다. 이 광선이 좋아야지. 응? 빛이 좋지 않으면은 이게 아무리 잘 만들어도 졸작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다보동에 가서 장소를 찾다 보니까 남향을 찾아야 되는데, 원래 인물 동상은 남향에 세웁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동쪽에서 해가 뜨면은 빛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면서 명암이 지기 때문에 실재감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또 오후는 또 서쪽으로 해가 지면은, 해가 건너가면은 또 반대 방향으로 이제 명암이 형성돼서 실재감이 나는데, 이 동쪽이나 서쪽으로 또 북쪽으로 해놓으면은 아침에는 동쪽에 해가 뜨면은 정면으로 빛을 받으면은 멍청하게 명암에서 떠버려요, 그냥. 그래서 실재감이 안 납니다. 양감이 안 살아나요. 그리고 오후에는 등 뒤에서 빛이 비치기 때문에 역광이 돼갖고 아주 흉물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고려해서 장소를 선택하다 보니까 그 장소를 선택하게 되었고, 또 그 장소가 그렇게 넓지도 않고 아주 꼭 그렇게 만들어 세워야 된다는 어떤 계시가 있는 것처럼 그런 장소가 발견된 거지요. 그래서 세우다 보니까 두 분이 아주 의도하지 않은 어떤 효과가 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그래서 두 분이 대화를 나누는 것 같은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아까 사회 현상, 분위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은 이번에 이승만, 트루먼 그 두 분 대통령 동상을 제작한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기타 이런저런 뭐 비난을 하는 사람들은 없었습니까?
이미 홍역을 치렀지요. 그 17년도인가 그 상암동에 박정희 대통령 상을 세우려고 했을 때 회원들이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다가 기증을 하자 이라고 이제 합의가 됐습니다. 기념관하고. 그래서 제가 이 동상은 민감하니까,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전쟁기념관에도 세우지 못하고, 이래 묵혀져 오고 있는데, 그걸 세울 때까지는 좀 엠바고 해주세요. 보도를 하지 말고, 세워놔면은 누가 뭐 그것을 뜯어낼 수도 없고 그랬는데, 그 기념관에서 이제 인터뷰를 해갖고 뭐 세운다고 신문에다가 언론에다가 쭉 나오니까 또 반대하는 진영에서는 거기에 텐트를 치고 아예 그냥 그 자리에 점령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동상을 세우지, 공사를 못하니까 세우지 못하고 사진을 걸고 이제 기증식을 하는데 많은 반대하는 인원이 압도를 했어요. 우리는 몇 명 되지도 않는데 한 10명 정도, 11명 정도 되는데, 그래갖고 굉장히 소란스럽게 분위기가 아주 험악했지요. 그런데 기자들이 정부 언론한테 저한테 왜 저런 독재자를 만드느냐 어쩌냐 하고 막 질문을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제가 대답을 안 하려고 그랬어요. 괜히 뭐 제가 잘못 얘기하고 사단을 일으키는 거는 좋지 않다 해서 침묵했는데, 가만히 듣고 보니까 이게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요. 하도 험악한 얘기들을 해대서. 그래서 다 따라오느라 해하고 로비에 한 20, 30명을 제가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는 중구난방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그냥 한 분 한 분 차분하게 질문하면은 내가 성의 있게 대답하겠습니다. 이랬더니 그 당신 좌파요 우파요 하고 그냥 이러길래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나는 예술파다.
예술파가 예술작품한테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돼요? 예술하는 사람은 뭐든지 다 하는 것이 예술입니다. 자기가 예술작품을 자유롭게, 자유를 만끽하기 위해서 자기가 선택해서 예술하는데 나는 어떤 진영이다, 어떤 진영에 갇혀서 그러면 그게 무슨 예술가냐? 그건 한 정치하는 사람이지. 나는 그래 했지요. 인터뷰로 했습니다. 그 왜 박정희 대통령 만들었냐? 내가 어린 시절, 내가 한 20대까지 엄청나게 우리가 못 살고 굶주리면서 살았다. 나도 시골 출신이다. 너무너무 가난했다. 근데 지금 세계 10위 경제대국으로 만든 기초를 만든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이 아니냐? 응? 그럼 나는 그분 존경한다. 그래서 내가 존경해서 만드는데 뭐 그래 할 말이 많소. 이 당당하게 이제 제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했는데 신문마다 다 났지요. 그 신문마다 아마 여러 수천 개의 댓글이 그냥 저놈은 아주 뭐 예술가가 아니고 <laughs> 아주 <laughs> 기회주의자다가 쪘다, 뭐 쩐다, 뭐 별 너무 욕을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다음 생에 태어나도 얻어먹을 욕을 다 얻어먹었습니다. 예, 다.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겠습니다.
그래서 무시해버렸지요. 뭐 원래 저런 사람이라니 하고, 뭐 참 기분 나쁘지요. 기분 나쁜데. 어? 그래서 연연하지 않으라고 이래 했지요.
미술계 내부에서는 뭐 비판, 비난 어떻습니까?
예, 많이 받았지요. 나는 사실 작품 출발이 현실을 바탕으로 하는 사실주의 하자. 이래서 그 사실주의 작품을 출발을 했습니다. 저는 60년대 말에 대학을 다닐 때, 이 60년대라는 것이 그 미술계에서는 서양 미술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를 평론가들도 모방과 이식의 시대라고 그랬어요. 그냥 무조건 모방하고 서구 그 문화를 받아들인 것이 첨단이고, 진보다, 이런 어떤 사고가 있은 겁니다. 그 저도 대학 다닐 때는 그 사조에 휘슬려서 추상작품을 하나 했는데, 거기 그때 대학 미술전 1회입니다. 그 학생들이 국전을 내니까 분리해서 학생은 학생 미전을 내고 기성작가는 국전을 내라 해서 첫 해 하는 것이 1970년도입니다. 그때 제가 조각 분야에서 그 부분별 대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제가 그랑프리를 받은 겁니다.
그래 주변에서 3학년이고 제가 3학년이고 하니까 그 선배 4학년이라든지 대학원생들이 뭐 여러 가지 이제 질문을 하지요. 야, 너 그 뭘 표현한 거냐? 그것도 저는 그 당시에 좀 철이 없어갖고 좀 난척한 거지요. 그래서 아, 우리 전통에 대한 부정의 몸짓이야. 이렇게 떠들고 다닌 겁니다. 근데 왜 그런 말을 했느냐? 그 당시에 그 다다이즘, 그 반예술운동하는 다다이즘이 아주 우리나라 전체 미술계에서 팽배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들도 어디 수상하고 인터뷰하면은 다 우리 전통에 대한 부정이다고 아주 입버릇처럼 얘기하던 때예요. 뭐 저도 뭐 아는 게 없으니까 따라서 우리 전통에 대한 부정의 몸짓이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4학년에서 4학년 올라올 때 군대를 입대를 했지요. 군대에서 그것도 최전방 간도 하천에서 군대 생활을 했습니다.
미술 관련 전공을 못 살리셨네요.
뭐 여러 가지 뭐 얘기하자면 많은 얘기가 있는데 그냥 생략하고, 그 최전방에 가서 매일 밤마다 이제 법조를 쓰는데 시간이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좋았던 기억만 자꾸 이제 회상하는 거지요. 그래서 내가 상 받고 인터뷰하고 뭐 폼 잡던 이걸 계속 반복해 생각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부끄러진 거예요. 와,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 정도로 부끄러워지는 겁니다. 그 왜 이러냐? 내가 왜 이러냐? 왜 내가 우울증 걸린 것도 아니고 이거 뭐냐? 했는데 서양에 있어서의 다다이즘이란 것은 자기들 전통에 대한 하나의 부정이잖아요. 부정의 미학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실증주의, 실증적 합리주의를 계속 추구하다 보니까 대량 살상 무기도 만들고 이래서 1차, 2차 대전, 정말 무고한 많은 인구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그걸 반성해서 반전 운동을 갖다가 스위스 쥐리히에서 모여서 거기서 이루어진 것이 다다 운동인데, 그래서 나도 야, 우리 전통이 뭐지? 생각해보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어? 그럼 내가 왜 우리 전통에 대한 부정이라고 했느냐? 어? 답이 없는 거예요.
우리 전통에서 실정적 합리주의 정신이 있었다면 일본한테 30년 동안 종살이 할 이유가 없었는데, 있지도 않은 남의 나라의 역사를 마치 내 역사처럼 떠들고 다녔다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그럼 예술이 뭔가? 그 남의 선진 문화를 갖다가 받아들여서 마치 우리 산업하듯이 받아들여서 기술 개발해서 내놔면 되는 건가? 문화란 것은 우리에게 영혼이고 정신인데, 이거는 그렇게 남의 거 들고 와서 우리 거로 만들 수는 없는 거다. 이게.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지만은 뿌리채 들고 올 수는 없는 거다. 이게. 그래서 그럼 우리 예술은 도대체 뭔가? 어? 그 시대의 총화다. 그럼 우리 이 시대에 우리의 총화는 뭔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 시대에 그 유정자들은 산업화를 하기 위해서 농경시대에 있던 모래를 벗어나려고 생활을 과학하자, 합리주의 정신을 갖다가 생활을 하자. 이걸 초등학교, 중학교 담벼락에 막 써갖고 그냥 캠페인 하던 시절이에요, 그 당시가. 그럼 우리 이정자들은 합리주의 정신으로 무장하자고 그러고, 그러면은 반정부 의사들은 정치를 좀 합리적으로 하자고 그러고, 그 다음에 노동운동하던 전태일 같은 애들은 분배를 좀 합리적으로 하자고 그러고, 그 당시에 우리한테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는 것은 합리주의 정신이다. 합리주의 정신이다. 그러나 각자 처한 위치에 따라서 다를 따름이지. 합리주의 정신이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는 합의된 정신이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한 거지요. 했는데 그때 제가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이 한참 이제 집권할 때고 뭐 고속도로도 만든다 해서 우리도 뭐 돌멩이 던지고 별짓 다 한 거예요, 그냥. 응?
군 생활은 몇 년부터 몇 년?
저는 70년대부터 74년 동안 했어요.
네.
근데 군대 가기 전에 그때 67, 8년도에 뭐 그 고속도로 뚫는다고 옥토를 차 가진 놈 몇 놈을 위해서 그냥 그 넓은 도로를 만든다 하고 그냥 대자보를 막 붙여서 놨으니까, 어? 반대하는 쪽에서. 그 젊은 학생들은 그거 보고는 모르니까 피가 거꾸로 돌지요. 나도 시골 출신으로서 땅 앞, 손바닥만 땅 하나 얻기 위해서 산도 쫓고 별짓 다 하는데, 아, 차 가진 놈 몇 놈을 위해서 그냥 몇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 하니까 얼마나 열통 터져요, 그냥. 근데 그 당시에 또 여당 지도자들은 뭐 불도저 앞에 드러눕기도 하고 별짓 다 했잖아요. 아마 우리 국민 한 90%가 반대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근데 이 양반은 그냥 밀고 갔잖아요, 그냥. 요즘 지도자 같으면 그걸 하겠어요? 절대 못하지요. 밀고 갔잖아요. 또 중공업 <laughs> 육성한다고 그냥 포항제철 만들어 갈 때 또 얼마나 데모했습니까? 그냥. 우리 처지에 무슨 중화공업이냐고. 중소기업 올린다, 대만처럼. 그렇잖아요. 그거 밀고 갔잖아요. 전 국민이 반대하는데. 요즘 상황 같으면 어느 지도자가 해내겠어요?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내가 동상하면서 이래 쭉 자료를 보니까 입버릇처럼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나는 국민들의 기호에 맞춰서 정치하는 사람 아니다. 우리 미래를 위해서 내 몸 하나 던진다. 이런 생각으로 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군대에서 이거, 야, 우리 합리주의 정신을 갖다가 무장하자. 그러면 독재가 그게 발을 못 칠 건데, 박정희 저 양반은 바본가? 의미나 정책을 써야 그냥 편하게 정치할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합리주의 정신으로, 응? 생활을 하자고 <laughs> 하니까 바본가? 또 하면은, 아니, 진짜 애국자인가? 그런 의문부호를 갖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정부에 하는 일은 반대하면서도 그 부호를, 캐스마크를 가슴에 묻고 있었지요.